그런 실용적인 아이템?
실용적인 아이템.
바비브라운 대박!
아주 막장이네요.
다시 다시.
왕추천.
여자 국민템 디올 어딕션 립글로우. 빠밤. <laughs> 이거는 아무나 사줘도 누구나 사줘도 다 좋아할 것 같아요.
음,
보습력도 좋고 사실 톤 상관없이 그냥 아무나 다 잘 쓸 템?
음,
기본 데일리템 하고 다 쓰는 아이템이잖아요, 핸드크림이.
데일리템? 네. 그쵸.
저는 르라보의 핸드 포마드 바질 시어버터 이거?
음,
이거 향도 너무 좋고 좋지?
5만 원 이하로는 핸드크림을 추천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향에 집중한 핸드크림 브랜드랑 하나는 보습력에 집중한 핸드크림 브랜드인데 퍼퓸에 집중한 거는 논픽션 핸드크림을 추천을 하고요.
맞아. 네. 네.
제가 쓰는 거는 젠틀나잇인데 주주가 저한테 선물해준 거 젠틀나잇. 오디한 걸 좋아하면 상타를 추천합니다. 그리고 보습력이 좀 많은 거는 이솝 핸드크림. 보습력이 되게 좋아. 그래서 이렇게 딱 바르잖아? 그럼 각질이 코팅이 싹.
나는 진짜 초반이거나 아니면은 좀 나 되게 새내기스러운 22살? 23살한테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선물도 좋을 것 같거든? 그 카카오 프렌즈 그 카카오 굿즈 같은 거 되게 귀엽게 나온 게 많아.
음,
약간 텀블러나 가볍게? 만약 그런 캐릭터를 좋아하는 사람이면 그런 거 나 좋을 것 같아. 20대나 30대나 다 상관없이 립 제품 제일 많이 선물하잖아.
그치?
솔직히 5만 원 이하는 여자한테 선물하는 거 립이 제일 좋아할 것 같아.
어, 만만한 게, 립 제품이야. 응, 응.
반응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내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거는 뭐 샤넬, 입생로랑 많겠지만 이런 바비 브라운 립 좋은 것 같아.
바비 브라운 컬러가 진짜 예쁘더라.
컬러를 진짜 잘 뽑아.
어.
이거 색상은 Sunset Orange.
컬러는 근데 사람 얼굴 톤마다 다 다르니까 백화점 가서 영수증 받아오면은 바꿀 수 있어, 여자들이.
어, 맞아. 어.
매장 가면은 알아서 추천해 주실 거야.
어, 너무 잘 추천해주잖아, 알지?
맞아.
아.
길 지나갈 때 러쉬 지나가면 향 확 나잖아.
이렇게 확.
근데 러쉬에서도 내가 로즈잼 향수를 쓰는데 내 친구들도 다 그걸 갖고 있더라고. 한 네다섯 명이 다.
그게 러쉬 되게 유명해요. 여자들 사이에 되게 유명한 향이야, 그게.
로즈잼.
저는 세인트 제임스의, 네, 세인트 제임스의 이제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추천하는데 이제 컬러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무난한 이제 네이비 컬러나 아니면 블랙 컬러를 추천합니다.
세인트 제임스는 세인트 제임스입니다. 맞아요. 커플티로 하기도 좋은 것 같아.
되게 좋아요. 가격은 10만 원대 초반 정도.
판도라의 탄생석 보석이 들어간 반지가 있는데 레이어드하기 좋고 단독으로 껴도 심플하게 예쁘거든. 응.
그래서 직장인 여자친구한테도 되게 좋은 선물일 것 같고 학생도 추천. 아, 그리고 조말론 핸드크림이 난 괜찮은 것 같아. 향이 되게 여러 가지인데 blackberry and 뭐더라?
음, 어, <laughs>
Blackberry and Bay랑 English Pear and Freesia
어, 콩글리시.
그리고 Lime Basil and Freesia.
어. 음,
라임 바질 and 만다린.
Lime Basil and Mandarin 이렇게 세 가지가 약간 향이 제일 잘 유명한 색인 것 같아.
음. 제일 유명한? 핸드크림 시전해야죠.
그렇죠.
어,
핸드크림으로 잘 활용해 보겠습니다.
어, 손을 잡아보세요.
아크네 목도리도 기본템으로 잘 쓸 것 같아.
음,
누구나 다.
아, 굉장히 좋아.
음.
어, 음,
그리고 꽃다발은 사실 내가 돈 주고 내 걸 사는 건 아니잖아.
그치.
그래서 남자친구한테만 받을 수 있는 그런 느낌?
음, 음,
그런 로맨틱한 느낌? 이따만한 꽃다발을 받은 일이 별로 없으니까 한 번쯤 받아보고 싶은 그런 선물.
음, 음. 저는 딥티크 향수를 추천하는데 제가 쓰는 향수는 오데성이라고 좀 중성적인 향이에요.
음, 음. 맞아.
그 되게 아, 맞아.
딥티크가 다 중성적인 느낌이야.
그 중성적인 향으로 되게 유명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중성적인 향이 좀 더 뿌렸을 때 고급스럽고 차도녀의 이미지?
음, 음. 어, 진짜?
솔직히 딥티크 선물해 줬는데 싫어하는 사람은 못 봤어.
음. 그럴 것 같긴 해.
음.
만약에 여자친구가 아이폰 유저다? 그러면은 애플워치도 좋은 것 같아. 응.
애플워치 진짜 많이 쓰더라.
내 돈으로 사기는 아깝지만 선물 받으면 너무 좋은 거지.
아, 그치.
응.
아,
그리고 애플워치에 또 스트랩이 다양하게 엄청 많은 디자인으로 나와. 그 스트랩 모으는 사람들도 있어.
맞아. 디자인이 진짜 여러 개더라고.
응,
그리고 그 에어팟 프로 있잖아.
맞아.
그러니까 에어팟 다 요즘 다 거의 다 쓰는 걸로 알거든?
어,
이거 버즈든 에어팟이든 아이폰 유저면 그냥 뭐 2세대 이런 거보다 2.5세대 이런 거보다 에어팟 프로가 훨씬 나을 것 같아요.
음, 어, 약간 비트 붕붕 이게 더 잘 되긴 하더라, 에어팟이.
오, 그치. 노이즈 cancelling은 정말 신의 선물입니다.
음. <laughs>
여러분.
카드 지갑도 이제 브랜드가 많지만 그중에서도 샤넬이 여자들의 로망인 그런 브랜드라 할 수 있으니 가격대도 다양한데 45만 원짜리부터 있더라고. 클래식한 그런 디자인 오래오래 쓸 수 있고 가방에 지갑 큰 거 잘 안 들어가니까 카드 지갑 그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아.
샤넬은 캐비어가 많이 나오는데 그중에 그냥 캐비어 앞이랑 뒷면에 그냥 하나씩 들어가게끔 해놓고 이제 중간에 샤넬 로고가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제일 저렴하더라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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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주얼리로 유명한 티파니 앤코 브랜드가 있거든. 거기에 실버 목걸이 라인이 가격이 그 정도 하는 것 같아.
아,
그리고 다른 명품 브랜드 주얼리도 또 실버 라인은 그 가격대 비슷하게 하는 것 같거든.
주얼리가 정말 이 가격대별로 다양하게 분포해 있는 것 같아.
음, 너무 다양하지.
너무 너무 많다 보니까 스타일 자체가 100만 100만 원 이상은 그냥 우리가 그 마지노선을 안 두는 거잖아.
어, 어.
그냥 100만 원 이상.
무궁무진.
너무 많아.
어.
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그 명품 중에서도 구찌 가파가 난 좋다고 생각하거든.
어, 어,
그래서 운동화나 구찌 운동화 되게 많이 신잖아.
어,
데일리한 아이템이기도 하고 아니면 로퍼. 그러니까 두 가지를 제일 많이 신는 것 같아.
어. 되게 캐주얼하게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. 그리고
주얼리 너무 좋아하십니다, 여러분.
아, 에르메스 하면 너무 비싼 브랜드 같긴 한데 bracelet이 100만 원 전 아니면 100만 원대 약간 이렇게 비슷하게 하는 것 같거든.
그래서 끝.
나는 사실 근데 100만 원 이제 넘어가게 되면은 그냥 100만 원 큰 돈 쓰는 건데 아무거나 줄 수는 없잖아.
응, 응,
그래서 난 100만 원에 걸맞는 뭔가 이거 좋은 거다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명품 브랜드를 추천하는데 예를 들면 뭐 샤넬이라던가 구찌라던가 루이비통 이제 요런 제품의 요만한 지갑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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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지갑은 100만 원 안짝이거나 아니면 조금 넘고 그렇거든. 추천합니다.
추천합니다.